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코박토큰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정보와 이 코박토큰의 세력 정보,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에 lockup 해지 일정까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 코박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저가 824.1원이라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을 달성한 후 현재 가격은 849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그 결과로 이 대부분의 홀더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신 상황이고요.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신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먼저 이 코박토큰 코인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이 된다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 현재 코박토큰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이 펌핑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코박토큰 코인이 바닥이 깨지자마자 물량을 쓸어 담고 다시금 펌핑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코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정확히 코박이라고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그래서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해당 자료의 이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이제 여기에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그리고 매수 매도값까지 전부가 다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디서 가격을 어떻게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실제로 제가 차트를 비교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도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정말 힘들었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바라는 마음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전달드리는 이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이 영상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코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끙끙 앓는 개미식 매매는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주셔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는데, 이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코박토큰 코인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 lockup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전에 lockup되었던 물량이 풀리는 시기가 현재 구간이랑 겹치고 있다는 얘기고, 이 시점에 공포를 조성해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의도적으로 연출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lockup은 위협이 아니라 세력들에게는 오히려 기회로 쓰이는 도구라는 거고, 개미들은 매도하고 나가는데 이 세력들은 지금 반대로 그 물량들을 싸게 바닥에서부터 모아가면서 이 상승을 유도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lockup이라는 게 뭐냐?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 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이 해제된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 공식을 깨는 정반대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자, lockup이 해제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세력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되자 먼저 급등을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를 흔든 뒤에 해제 전에 마지막 눌리면서 조용히 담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이 반복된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이걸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은 따라붙어서 수익만 챙겨나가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인 리플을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죠. 리플은 매달 정기적으로 lockup 해제를 했죠. 그리고 그때마다 패턴은 똑같았습니다. 해제 전에 공포심을 조성하고 개미들 손절 유도를 하면서 해제 직후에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안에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에 들어가도 되는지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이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 물리지 않고 바닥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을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lockup 일정을 먼저 확인하시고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자리를 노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을 즉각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로 뭘 팔아서 하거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구독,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정확한 lockup 해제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알려드리고 세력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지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정리를 해서 선착순 10분에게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도 안 걸리고 이 정보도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수익을 먹는 거고 그 한 발 빠른 정보가 진짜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